천구백구십사 년 어느 실종 현장에서 발견된 사진입니다.
이 사진에는 치명적인 오류가 있습니다.
찾으셨나요?
눈이 마주쳤습니다.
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한 일 인 가구의 도어벨에 찍힌 영상입니다. 아무도 없는 복도에 동작 감지 알람이 울립니다.
보이시나요? 천장에 매달린 그것을.
지금 당신의 문을 열려고 합니다.
당신의 현관문은 잠겨 있습니까? 닥파스.
매일 밤 당신이 잠든 사이 수면 앱은 모든 소리를 기록합니다.
새벽 세 시 사십이 분 혼자 자는 방에서 두 명의 목소리가 감지되었습니다. 당신의 규칙적인 숨소리 뒤로 누군가 숫자를 세고 있습니다.
그리고 그 소리는 침대 바로 밑에서 들려옵니다.
오늘 밤 수면 앱을 켜두실 건가요? 닥파스.
자정 무렵 빈 엘리베이터에 탄 남성이 겪은 일입니다.
문이 닫히려는 순간 엘리베이터가 무게를 감지합니다. 정원 초과.
분명
혼자인데 남성의 어깨가 누군가에게 눌리듯 내려앉습니다.
그때 천장의 점검구 틈새로 그것과 눈이 마주칩니다.
지금 당신이 탄 엘리베이터 정말 혼자입니까?
닥파스.
중고 거래로 산 물건이 도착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 물건을 시킨 적이 없습니다.
상자를 방으로 들여놓은 순간 안에서 기묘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.
칼을 대기도 전에 테이프가 안에서부터 거칠게 찢겨나갑니다. 그 작은 상자 안에 사람이 들어있을 수는 없습니다.
당신이 주문하지 않은 택배 정말 열어보실 건가요? 닥파스.
늦은 밤 세수를 하던 남성이 거울을 봅니다. 모든 것이 평소와 같았다.
고개를 숙였다 든 순간 거울 속의 그가 영 점 일 초 늦게 움직인다.
겁에 질린 남성이 뒷걸음질 치지만 거울 속의 존재는 미소를 짓기 시작한다.
거울은 더 이상 비추는 창이 아니다. 그것은 탈출구다.
거울을 보세요. 그 안에 당신, 당신과 똑같이 움직입니까? 닥파스.
손님이 없는 새벽 두 시, 편의점의 자동문 벨이 울립니다.
아무도 없지만 매장의 모션 센서는 누군가의 동선을 따라 움직입니다.
보이지 않는 손님은 계산대 앞에 멈춰 섰습니다. 그리고 매장의 공기가 얼어붙습니다.
카메라 렌즈에 서린 김 사이로 마침내 그것의 형체가 드러납니다.
지금 당신 뒤에 문이 열렸나요? 바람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닥파스.
새벽 네 시, 모두가 잠든 시간. 강아지가 갑자기 침대 밑을 향해 짖기 시작합니다.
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길고 창백한 무엇이 천천히 기어 나옵니다.
그것은 잠든 주인의 등 뒤로 조용히 올라탑니다. 하지만 그는 아직 깨지 못했습니다.
남자가 이상한 기운에 눈을 뜬 순간 카메라와 그것의 눈이 마주칩니다.
당신의 반려동물이 허공을 보고 짖는다면 뒤를 돌아보지 마세요. 닥파스.
늦은 밤 귀갓길, 엘리베이터에는 나밖에 없었습니다. 그런데 정원 초과 벨이 울립니다. 아무도 없는데 말이죠.
갑자기 엘리베이터 바닥에 무거운 무게에 짓눌리듯 움푹 패이기 시작합니다.
무게의 주인은 바닥이 아니라 바로 천장에 있었습니다. 혼자 탄 엘리베이터에서 경고음이 울린다면 위를 보세요. 닥파스.
늦은 밤 나는 혼자 셀카를 찍고 있었습니다. 가장 예쁜 모습으로.
사진을 확인하는데 내 뒤에 뭔가가 찍혀 있었습니다.
벽에는 원래 아무것도 없었는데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꿈틀거렸습니다.
이제 구멍들은 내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. 수천 개의 눈으로.
완벽한 셀카를 위해 배경을 두 번 확인하세요. 닥파스.